안녕하세요. 진학사 홍쌤입니다. 오늘은 건국대, 동국대, 숙명여대, 홍익대의 정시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진학사 김무섭 연구원님을 모시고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무섭입니다.
오늘은 크게 다섯 가지를 설명드릴 예정인데요. 올해 선발 방법, 그리고 작년과 비교해서 달라진 점, 그리고 작년에 핫했던 내용이죠. 교차 지원, 올해 건동홍숙 라인의 교차 지원은 어떨지, 그리고 작년에 어땠는지에 대한 내용과 작년 입시 결과, 그리고 올해 정시 지원 전략을 세울 때 꼭 고려해야 되는 점, 이렇게 다섯 가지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학생들은 좀 어떻게 대학들이 선발하는지 잘 알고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좀 등한시한 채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경우들도 있는 것 같아요. 올해 이 대학들은 어떻게 선발을 하나요?
네, 뭐 오늘 살펴볼 건동홍숙 전체 이제 선발 인원부터 살펴보면요. 전체 인원은 전년 대비 한 구십팔 명 정도 증가한 사천삼백구십 명을 선발을 합니다. 그 중에서 이제 예체능을 제외하고 나면 계열별로 살펴보면 인문계는 전체적으로 육십칠 명, 자연계열은 오십오 명이 늘었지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숙명여대가 인문자연 모두 다 늘어서 백오십사 명 정도가 늘었죠. 어, 그 외에는 뭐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는 인문계열 선발 방식이 뭐 선발 인원이 조금 줄었고, 홍익대 같은 경우에 인문자연 둘 다 좀 줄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군별 선발 인원을 좀 살펴보시면요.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군에서 이제 숙명여대가 오백이십이 명을 선발하고, 나군에서는 이제 건국대와 동국대 합쳐서 육백삼십구 명, 그리고 홍익대는 다군이 이제 주력군이잖아요. 이제 거기서 삼백십일 명을 선발을 합니다.
네네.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른데, 홍익대를 제외하면 뭐 건국대, 동국대, 숙명여대 모두 이제 가군에서 선발을 하고 있죠. 그리고 홍대는 역시 이제 다군에서 사백오십사 명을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군별 인원을 좀 고려를 하면 이 성적대 학생들 같은 경우에 쓸 수 있는 대학이 사실 요 라인에서 크게 달라지지 않잖아요. 근데 인문계열에서 숙대 쓰는 인문계열 학생이라면은 나군에서 건대나 동국대, 그다음에 다군에서 홍대 이렇게 좀 쓸 가능성이 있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다 가군의 선발 인원이 많다 보니까 나군에서 어디를 쓰는 학생이든 이제 가군으로 좀 옮겨갈 가능성이 있다. 요런 영향에 따라서 충원율에도, 어, 충원 인원에도 좀 영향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좀 소신 지원하는 학생들은 요런 지원 흐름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모집 인원은 사실 뭐 숙대가 좀 선발 인원이 좀 많이 늘어났다라는 점이 좀 눈에 띄고, 동국대의 다군 선발이 좀 없어졌다라는 점, 이런 것도 작년 다군 입시 결과를 좀 해석할 때에는 좀 주의 깊게 보시고 해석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네.
그런 선발 인원 말고 또 대학의 수능 활용 방법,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쵸. 예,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반영을 합니다. 근데 인문계는 이제 자연계하고 다르게 수학하고 국어 반영 비율이 상당히 좀 높은 편이고, 그 중에서도 이제 건대, 동국대가 한국사를 이제 또 반영한다는 게 좀 특징이죠. 그리고 이제 건국대 인문투, 그 다음에 동국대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년도에 멀티미디어 공학, 컴퓨터 공학, 에이아이 융합학부로 이렇게 나눠서 선발했던 걸 올해 이제 통합을 해서 선발을 하면서 원래 다군이었는데 이제 이동을 했고요. 뭐 그 다음에 뭐 숙명여대, 상경계열, 홍대 뭐 이런 데들이 이제 수학 반영 비율이 좀 높다 보니까 전년도에 이어서 교차 지원을 들어오는 학생들 이런 것들 좀 고려할 학생들이 좀 있기 때문에 거기는 좀 인문계 학생들이 주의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제 수학하고 탐구 반영 비율이 좀 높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우리 학생들이 탐구가 좀 어려웠잖아요. 사탐도 그렇고 과탐도 그렇고 이제 탐구가 난이도가 있어서 탐구를 좀 잘 봤다.
네네.
아, 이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뭐 건국대, 동국대, 뭐 홍익대 뭐 이런 데들 좀 지원을 고려하시고, 만약에 이제 좀 탐구를 못 봤다 이러면 숙대, 통계나 수학 같은데 고민해 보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사를 좀 잘 봤다 이런 학생들은 제가 뒤에서 좀 말씀드리겠지만 어쨌든 건국대랑 동국대 정도로 지원하실 때 좀 더 유리한 점이 있겠죠. 뭐 가산점 뭐 받을 수 있으니까.
음, 영역별 반영 비율 같은 경우에는 좀 숙대가 눈에 띄는데요. 수학 반영 비율이 좀 높은 편인 곳들이 있어요. 그래서 수학을 정말 잘 봤다면, 다른 과목은 좀 성적이 아쉬운데 수학을 정말 잘 봤다면 뭐 통계나 수학과 같은 곳을 지원하면 유리함이 크겠죠.
그렇죠.
이런 것처럼 대학의 영역별 반영 비율에 따라 가지고 유불리가 크게 달라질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체크하고 지원 여부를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뒤에서 또 이제 뭐 작년 입시 결과 이런 것들을 한번 짚어주실 텐데요. 사실 작년 입시 결과를 받아들일 때에는 조심해야 되는 점이 많잖아요. 그럴 때 주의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작년이랑 바뀐 게 있는데 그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입시 결과를 해석하는 그런 점일 것 같은데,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이 대학들이 달라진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쵸. 사실 뭐 건대 요 라인에서는 바뀐 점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근데 보통은 이제 군이동 혹은 모집 단위의 통합 요런 부분들인데 좀 공통적인 부분들이 먼저 건국대부터 살펴보면요.
음,
어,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군이동이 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나군에서 가군으로 이동도 하고 다군으로도 가고 다군에서 나군으로 온 데가 상당히 좀 많은데요. 뭐 미래에너지공학과, 뭐 스마트 운행체공학과, 스마트 아이씨티 융합공학과, 화장품공학과가 좀 이동을 했다 보니까 다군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도 높고 합격자들의 성적도 좀 높은 편인데 나군으로 오다 보니까 조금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경쟁률도 그렇고 입결도 그렇고 그런 것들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융합학부가 이제 통합이 됐다. 그래서 전년도에는 각각 선발했던 모집 단위들이 이제 올해 선발 인원도 좀 늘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입시 결과도 좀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실 필요가 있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군이동을 한 거죠. 이제 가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한 모집 단위, 나군에서 가군으로는 건축공학부 하나 정도 이동했다라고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숙명여대인데요. 숙명여대 앞서 저희 이야기했지만 이제 선발 인원이 가장 많이 요 그룹에서는 는 대학 중에 하나고, 그리고 이제 영어 등급간 점수를 좀 줄였어요. 근데 올해 영어도 좀 어려웠잖아요.
음, 네네.
그랬는데 이제 그럼 일 등급이랑 이 등급이랑 삼 등급이랑 잘 봤으면 이제 등급 간 점수가 차 크면 좋은데 그걸 조금 줄였다. 특히 삼 등급 같은 경우는 팔십오 점이었는데 구십사 점을 좀 줄여서 아니, 영어 잘 본 학생들이 조금 아쉽기는 하겠지만 어쨌든 그런 좀 변경사항이 있다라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홍대 같은 경우에는 영어 반영 비율은 십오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는 했는데 최고점을 보시는 것처럼 일 등급을 이백 점을 주었던 것들을 올해는 백 점을 줬어요. 근데 이제 등급 간 점수 차이를 보시면 오 점, 이제 일 등급하고 이 등급 간의 점수 차이가 오 점이잖아요. 그 차이 자체는 달라지지 않았는데 환산점으로 이제 계산했을 때 전년 대비 올해 점수가 굉장히 좀 떨어진 것 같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홍대도 확인을 해보니까 이게 환산 점수 상으로 보니까 너무 높아 보이는 현상이 있는 것 같다고, 그래서 반으로 좀 줄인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뭐 큰 영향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뭐 이렇게 좀 변한 경우에는 작년 입시 결과를 비교할 때 대학 환산 점수랑 어, 비교하면 안 되겠네요.
네. 해석하실 때도 그쵸, 그쵸,
그래서 앞에서 봤던 것처럼 말씀했던 것처럼 뭐 다군 같은 경우에 선발 인원 같은 것들이 요 라인에서는 좀 많이 줄어든 건국대라든지 동국대라든지 이런 대학들의 모집 단위가 좀 군이동을 했기 때문에 좀 줄어든 면이 있거든요.
음.
그런 부분 같은 것들을 좀 잘 이용해서 지원 전략을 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실 좀 이제 교차 지원에 대한 얘기 같은 것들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굉장히 관심이 높잖아요.
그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연구원님께서는 조금 학생들한테 경각심을 주고 싶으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교차 지원 아, 어떤 경우에는 막 정말 말도 안 되는 막 뭔가 사례 같은 것들이 회자되기도 했잖아요.
그쵸.
뭐 그런 부분 같은 건 <laughs> 네, 물론 뭐 교차 지원을 해서 합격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겠지만 그런 부분을 조금 올해 건동홍숙 라인의 교차 지원할 때 아니면 이 학생들이 다른 대학으로 교차 지원할 때 어떤 것들을 좀 주의해야 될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문에 뉴스 이렇게 나오니까. 그쵸. 일단 교차 지원이 많은가에 대한 질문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첫 번째는 건동홍숙 인문 계열로 자연 계열 학생들이 교차 지원에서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인문 계열 학생들이 불리한가가 하나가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럼 건동홍숙의 자연 계열 학생들이 교차 지원을 해서 좀 더 선호도 높은 대학으로 합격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두 가지 의미가 혼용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 첫 번째 질문, 교차 지원을 해서 많이 들어오느냐를 살펴봤을 때 전년도 저희 이제 모의 지원자들을 좀 분석을 해봤더니 건국대 뭐 삼십칠 점 구, 동국대 삼십이 점 일, 뭐 숙대 십구 점 팔, 홍익대 삼십팔 뭐 이 정도 해서 평균 삼십사 점 칠 퍼센트 정도가 되기는 하거든요. 근데 그보다 이제 선호도 높은 데와 낮은 데들을 이렇게 구분해서 살펴보면 경희대, 시립대, 중대, 외대 같은 경우에 삼십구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뭐 국민대, 단국대, 숭실대, 세종대 같은 경우에 십이 점 팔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국숭세단 라인보다는 조금 더 많은 편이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그 보다 선호도 높은 대학에 비해서는 조금 부족하다. 그러니까 저쪽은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데 지금 여기는 삼십 퍼센트 중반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 여기서 눈에 띄는 데가 숙명여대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뭐 삼십칠 퍼센트, 뭐 삼십팔 퍼센트 이 정도인데 숙명여대는 이십 퍼센트가 채 되지 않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점수를 수능을 그대로 쓰지 않고 대학별 환산 점수라는 걸 쓰잖아요. 그 대학 환산 점수를 산출할 때 숙대 같은 경우는 최고점 표준 점수, 그러니까 과목별 최고점의 표준 점수를 나눠줘요. 그러다 보니까 수학을 잘 본 자연계열 학생이 이렇게 최고점으로 나누면은 오히려 인문계열 확통 응시자보다 더 불리하게 되는 거죠. 최고점이 더 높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교차 지원이 크게 유리하지 않다 보니 숙명여대 같은 경우에는 교차 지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일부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수학 반영 비율이 높은 그런 데들을 제외하면은 교차 지원이 상당히 높지 않고, 그런 측면은 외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대도 마찬가지로 이제 최고 표준 점수로 나눠주는 이제 환산식. 어쨌든 어려우실 수 있는데 <laughs> 중요한 건 이겁니다. 외대, 숙대, 이대 이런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변환 점수 산출 방식이 좀 특이하다 보니까 교차 지원이 좀 쉽지 않다. 반대로 얘기하면 인문계열 학생들은 이런 데들 지원하는 게 상당히 유리할 수 있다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겠죠.
유리하다.
또 하나는 작년에 뭐 앞서 다른 대학에서 말씀하셨겠지만 성대라던가 이런 데들 같은 경우에는 탐구 변환 표준 점수 같은 것들을 조절을 해서 자연계열 학생들 교차 지원을 좀 막는 부분들도 있었고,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리면 두 번째가 그거였죠. 건동홍숙 라인에 있는 학생이 교차 지원해서 선호도 높은 데로 갈 수 있냐. 그게 왜 이런 이야기를 했냐면 이런 기사 때문이었어요. 그렇죠? 어떤 업체에서 <laughs> 시뮬, 시뮬레이션을 돌려봤더니 정확하게 읽어보세요.
입시기관에서 네네.
건국대 화학과 등에 지원하는 대신 연세대 중어중문학과에 합격했다. 이게 무슨 건국대 화학과에 지원했는지 안 했는지도 사실 모르겠고, 그런 학생이 연대 합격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다르게 얘기를 하면 서울대 쓸 학생이 <laughs> 연대 지원해서 합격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건데, 이걸 잘못 해석하면 학생들이 보통 이렇게 해석하는 것 같아요. 건대 자연계 화학과 갈 학생인데, 원래는 그 정도 갈 학생인데 인문계로 교차 지원했더니 연대를 합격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있는지 저희 진학사 전공도 하고 하니까 데이터가 많아서 한번 사례를 살펴보려고 해요. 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에 연세대 교육학부 기준으로 이제 모의 지원을 제가 분석한 내용인데요. 여기가 최초 합격 라인인데 좌측에 환산 점수 보이시죠? 칠백이십 점 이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리고 최초 합격자들의 성적이 그렇고 최종 합격자 성적이 칠백이십 점보다 조금 높은 뭐 칠백이십일 점 요 정도에 위치하고 있는데, 그 사이에 있는 A라는 학생, 자연계 학생이죠. 미적 선택자. 그 다음에 B라는 학생하고를 성적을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B 학생 같은 경우에는 X축에 있는 점수 기준이 평균 백분위잖아요.
국어, 수학, 탐구의 평균 백분위.
그쵸.
네.
그 학생하고 A 학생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평균 백분위는 B 학생이 더 높죠.
네네.
하지만 환산 점수식으로 따져보면은 A 학생은 칠백이십 점 이상이지만 B 학생 같은 경우에는 칠백 점을 조금 넘는 정도의 성적으로 보입니다. 그럼 당연히 입시 결과는 무슨 점수를 기준으로 한다? 환산 점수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A 학생은 뭐 최초 합격은 어려웠지만 추가 합격으로 합격을 했지만 B 학생 같은 경우에는 평균 백분위가 훨씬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불합격하는 사례가 발생했다.
대학 환산 점수.
이것은 무엇 때문이다? 환산 점수. 환산 점수는 앞에서 저희가 말씀드렸던 뭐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삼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영을 하는 것, 그걸 반영해서 대학에서 이용하는 점수로 환산하는 건데 이게 평균 백분위라는 차이가 있고, 그래서 저희가 뒤에서 말씀드릴 뭐 전년도 입시 결과를 평균 백분위로 보실 때 주의하셔라라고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들도 이런 부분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앞에서 보셨던 그 기사 같은 경우에는 백분위 합 이백칠십 몇 점이다 이거 기준으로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건 사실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뭐다? 환산 점수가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이야기 없이 그렇게 얘기하면 상당히 좀 학생들이 오해 소지가 있는 위험한 기사다 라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좀 더 구체적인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요 학생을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보시면 뭐 평균 백분위는 팔십팔 점 오 점 정도고 칠백이십 점 정도의 환산 점수로 보여서 추가 합격 한 학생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학생의 실제 점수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제 저희 전공의 한 학생인데 보시면 다군에서 건국대 스마트 아이씨티 융합공 붙었죠. 그리고 가군에서 연대 교육학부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실제로 건대 자연계열 쓸 학생이 연대 뭐 교체 지원에서 합격하는 사례가 없진 않다.
네네.
아, 없지는 않은데 많지 않고, 일단 <laughs> 표본이 많지 않고, 두 번째는 다군에서 지원한 학생인 거잖아요.
그쵸.
건국대 이제 자연계열 가나군에서도 선발을 하는데 가나군에서 건국대 자연계열에 갈 만한 성적의 학생이 가군의 연세대를 지원한다. 그럼 합격 가능성이 거의 없다.
음.
그쵸? 네. 정시 모집 같은 경우에는 군에 대한 전략도 상당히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거에 대한 고려사항도 없었던 거였다. 그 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laughs> 지원하실 때 이런 걸 좀 고려를 하셔서, 아, 나 건대 자연계 쓸 정도 성적인데 뭐 교체 지원해볼까? 뭐 중대, 뭐 경희대 뭐 이런데 교체 지원해서 좀 높여볼까? 하시지만 어느 군에서 내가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성적이냐, 그리고 정말 수학이나 국어를 잘 본 학생이냐, 이거를 좀 고려하셔야 돼요. 이 학생 보시면 국어는 팔십구 점이었죠. 백분위 성적이. 근데 수학이 구십구였어요. 미적 선택인데 거의 만점에 가까운 거죠. 표준 점수상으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거고, 나머지 탐구는 좀 못 봤지만 어쨌든 표준 점수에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었고, 국어 백분위가 팔십구기는 하지만 전년도 국어가 상당히 어려웠었죠.
네네. 어려웠죠.
그러니까 표준 점수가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반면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국어가 물론 가채점 결과이기는 하지만 저희 예상으로는 좀 전년보다 쉬웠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만점 표준 점수도 전년 대비 한 십 점 정도 낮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국어를 전년보다 더 잘 봐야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에 버틸 수 있는 힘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아, 올해 같은 경우에도 수학을 잘 본 학생들 교차 지원이 상당히 좀 많을 거라고 예상은 되지만 아무나 교차 지원하면 <laughs> 합격한다고 보시면 안 된다. 이 얘기를 정말 하고 싶었어요. 너무 많이 질문이 왔어서 아, 건대 자연계 이 정도면 뭐 문과 쓸 수 있다던데요.
네네.
막 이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거든요, 작년에.
이런 사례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사실 그렇잖아요. 뭐 인문계열 학생들인 경우에 나군에서 서울대를 지원하는 학생이 다군에 어딜 지원하냐라고 할 때는 보통은 지원할 곳이 없으니까 뭐 중대를 쓰게 되는데 중대 합격할 점수면 서울대를 붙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중대, <laughs> 그쵸. 중대, 홍대 뭐 이렇게 쓰죠. 그쵸. 그게 그쵸. 그쵸, 그쵸.
그렇기 때문에 뭐 이런 사례가 있긴 하지만 이걸만 가지고 아, 교차 지원하면은 학교 레벨을 확 높일 수 있네, 뭐 레벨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지만 어, 선호도 높은 대학으로 확 합격할 수 있겠네, 이렇게만 생각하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중요한 거는 내 대학 환산 점수의 위치가 어느 정도인지 뭐 이런 것 같은 것들을 좀 생각하시면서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뭐 그 얘기 하기 전에 이제 그 부분도 설명해 주시겠지만 그 얘기 하기 전에 요 대학들의 그러면 작년 입시 결과는 어땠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고 나서 이야기를 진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년도 입시 결과 뭐 살펴보면요. 물론 어디가에서 공개한 이제 전년도 등록자들 기준 평균 백분위 십 퍼센트 컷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팔십오에서 팔십팔 점 오 정도의 이제 위치를 하고 있고요. 제일 높은 데가 응용통계였었고, 뭐 제일 낮은 데가 철학과였습니다. 그리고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저 위에 있는 점이 이제 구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는 이제 경찰행정학과 아무래도 좀 선호도가 높다 보니까 그렇고, 그다음에 인문계열에서 제일 높았던 데가 이제 에이아이 융합학부, 예, 다군에서 선발을 했기도 했고, 아무래도 요즘 사 차 산업혁명 관련한 <laughs> 학과들이 좀 뜨다 보니까 여기 제일 높은 성적을 기록했고, 이제 그 외에는 대부분이 팔십팔에서 팔십오 사이에서 왔다 갔다 했다.
음, 네네.
반면에 이제 제일 밑에 있는 여기는 불교학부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한 팔십사 이상이어야 좀 그나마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숙명여대가 좀 상대적으로 낮게 위치하고 있는데, 이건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변환 표준 점수 활용할 때 좀 차이 때문에 이런 평균 백분위를 또 고려했을 때 이런 차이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팔십삼 점 팔 정도에서 팔십 점 오 정도에 일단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홍익대 같은 경우에는 뭐 팔십일 점 사에서 팔십구까지 굉장히 좀 폭이 넓죠. 다군에 있고 뭐 충원 합격하고 이러다 보니까 바운더리 상당히 좀 넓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연계 한번 살펴볼까요? 자연계 같은 경우에는 뭐 의치한약수 여기들이 있죠. 물론 이제 건대 같은 경우에는 수의학과가 가장 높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융합생명공이랑 에서부터 뭐 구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사회환경공학과가 팔십사 점 팔 퍼센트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동국대는 맨 위에 있는 게 이제 약학과죠. 구십육 점 사 퍼센트. 그 다음에는 뭐 인문계와 마찬가지로 자연계에서도 에이아이 융합학부가 그 다음으로 높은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구십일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제일 밑에 보인 학과가 가정교육과 정도가 됐었고요. 숙명여대가 이제 최고점이랑 <laughs> 최저점이 상당히 좀 차이가 크죠.
네.
뭐 숭대도 약학부를 모집을 했었는데 여기도 구십사 점 칠 퍼센트로 평균 백분위 나왔고요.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이 팔십육 퍼센트 정도였고 밑에 있는 데가 통계학과 정도가 팔십 점 일칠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제일 밑에 저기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수학과거든요. 칠십삼. 앞에서 보셨지만 수학과 같은 경우에는 영역별 반영 비율이 달랐잖아요.
수학 반영 비율이.
수학이 오십 퍼센트나 되다 보니까 다른 과목들을 좀 못 봤어도 수학 표준 점수가 높으면 이제 합격할 수가 있다 보니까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됐는데, 올해도 동일하게 국어 십오, 뭐 수학 오십, 영어 이십, 과탐 이제 십오 이렇게 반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평균 백분위는 이렇게 낮지만 환산 점수는 낮지 않다.
네네.
이걸 항상 좀 기억하시면 좋겠고, 홍대 같은 경우에는 신소재 화공이 팔십구 점 육칠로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했고, 제일 마지막은 건축학부의 건축학 전공이 칠십구 퍼센트 정도의 수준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뭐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뭐 문사철이라고 하죠. 거기가 아무래도 제일 낮은 데들을 보였고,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뭐 사 차 산업혁명 <laughs> 관련한 거라던가 상경계열이 좀 높았고, 자연계열은 마찬가지로 뭐 건축이라던가 이런 데들이 좀 낮았고, 사 차 산업혁명, 통계 이런 쪽이 좀 선호도가 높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과거 입시 결과 같은 경우에는 대학이 대교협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발표한 자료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렸지만 사실 단순 평균 백분위로 이 대학들의 위치, 나의 어떤 지원 가능 전략 이런 것들을 세우는 것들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전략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지원 전략을 세울 때 굉장히 고려하셔야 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말로 내가 어떤 대학을 지원할 때 있어서 합격 여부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것들을 주의하면서 봐야 될지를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앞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이제 각 대학별로 다르잖아요. 근데 우리 학생들이 잘 본 과목이 있고 못 본 과목이 있을 거예요. 여기 뭐 기사 이제 수능 치르고 난 다음에 학생들이 직접 이제 설문한 결과를 보도자료로 한 건데, 뭐 대부분이 어려웠다고 했죠. 뭐 국어도 좀 어려웠다고 했는데 뭐 가채점 결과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고, 혹은 이제 상위권과 하위권, 중위권 간에 좀 격차가 좀 벌어지는 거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랬고, 수학은 뭐 전년만큼 어려웠고, 특히 사탐, 과탐도 상당히 좀 어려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가운데서 본인이 잘 봤으면 그 과목의 반영 비율이 좀 높은 대학교를 중심으로 지원하시는 게 좋을 거고, 만약에 본인이 좀 쉬운데 좀 못 봤다, 그럼 또 그 영역이 적은 대학을 보시면 되겠죠.
네네. 그렇진 않았고. 네네네.
그래서 대학별 그 수능 반영 영역 을 상당히 좀 중요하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건국대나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를 반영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사를 좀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잘 봤다.
그럼 이제 동국대나 건국대를 지원하실 필요가 있는데, 한국사 등급별 환산 점수를 보시면 건국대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부터 사 등급까지 똑같이 적용을 하고 있죠. 근데 반면에 이제 동국대 같은 경우에는 일 등급이랑 이 등급은 일 점 차이 나지만 이 등급이랑 삼 등급은 이 점 차이 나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일 점이라도 더 유리하게 지원하고 싶으시다면 건국대, 동국대 중에서는 동국대 쪽으로 좀 더 지원하시는 게 유리할 것이고, 만약에 내가 사 등급 정도 봐서 좀 불리한 걸 극복하고 싶다 그러시다면 건국대 쪽으로 쓰시는 게 유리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탐구를 내가 만약에 못 봤다, 인문계인데, 그렇다면은 탐구 반영 비율이 좀 낮은 뭐 동국대 인문 혹은 뭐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아니면 숙명여대 인문 이런 데들을 중심으로 쓰시면 될 거고요. 반면에 또 잘 봤다 그러면은 건국대 인문 원 뭐 이런 데들 중심으로 쓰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지금 우리가 주 타겟으로 하는 대학은 건대, 동국대, 숙명대, 홍익대기는 하지만 여기 합격하는 학생들이 다른 데로 이제 빠져나갈 수 있도록 그런 흐름도 우리가 봐야 되잖아요.
네네. 그쵸.
그러니까 그 선호도 더 높은 대학과 낮은 대학의 반영 비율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면 좋은데, 특히 경희대 같은 경우에 보시면 국어 삼십오, 뭐 수학 이십오, 영어 십오, 탐구 이십오, 그 다음에 뭐 한국사 가감점 이렇게 반영을 하고 있고, 국민대 비슷하고 세종대 외대도 이렇게 비슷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 좀 비슷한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세종대에서 뭐 국민대로 이동하고 뭐 국민대에서 뭐 홍익대로 이동하고 막 이런 부분들이 를 고려하셔서 좀 소신 지원, 상향 지원하실 때는 이런 부분들까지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첫 번째입니다. 상당히 길었네요.
네.
<laughs> 두 번째는 네. 일단 지원 패턴이 그래서 또 중요하다.
네.
저희 진학사는 항상 지원, 지원 패턴 얘기하지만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룹을 좀 나눠봤어요. 우리는 이 그룹에 속하는데 경희대, 시립대, 뭐 이대, 중앙대, 외대 여기를 일단 일 그룹으로 하고 이 그룹, 삼 그룹, 국숭세단 라인까지 삼 그룹으로 했는데 전년도에 보시면 인문계건 자연계건 나군의 선발 인원이 많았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충원율을 보시면 가군에서의 충원율이 높았어요. 왜 그럴까요? 나군에서 선발 인원이 많다 보니까 가군에서 지원하는 학생들 중에서 나군으로 좀 상향 지원을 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거죠.
네, 나군에서 선발 인원이 많다고 하는 거는 일 그룹, 그러니까 나보다 조금 더 선호도 높은 대학들, 고대학들이 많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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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일 그룹에서도 그 윗대학하고 고려를 했을 때 나군의 선발 인원이 좀 있고 하다 보니까 일 그룹에서도 충원율이 이제 가군에서 좀 더 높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쨌든 그런 영향으로 인원이 좀 더 많은 곳으로 학생들이 충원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충원율이 그런 영향을 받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선발 인원이 다 나군이 많았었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충원율은 가군에서 상당히 좀 높은 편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군별 선발 인원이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뭐 일 그룹은 나군에서 좀 상당히 좀 많이 뽑고 이 그룹, 삼 그룹은 가군에서 좀 많이 뽑죠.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그룹에서 가군 학생들이 나군으로 좀 많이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마찬가지로 뭐 삼 그룹에 있는 학생들도 뭐 나군으로 이동할 수도 있겠지만 이제 나군에서 지원한 학생들이 가군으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어서 삼 그룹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나군의 충원율이 좀 높아질 가능성이 있다.
음.
인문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연계열 같은 경우에도 요 인원을 보시면 뭐 이 그룹에서는 나군으로 좀 이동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 좀 고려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년도 입시 결과를 봤을 때 충원율이 가군이 좀 높았으니까 올해도 그렇지 않을까? 이렇게 막연히 생각하시기보다는 실제 선발 인원에 따라서 어떻게 이동할지를 좀 고민을 하시고 지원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말씀해 주신 거에 하나만 덧붙이자면 이제 인문계열 가군 일 그룹 같은 경우에는 가군의 뭐 선발 인원이 작년에 비해서 좀 상당히 늘었기 때문에 이 그룹의 나군, 건국대나 동국대, 숙명여대, 홍익대 지원하는 학생이 그렇게 같이 지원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쵸. 늘었죠.
가군을 조금 높이. 그러다 보면 아무래도 나군, 건동, 숙홍 라인의 합격자들이 가군으로 좀 빠져나갈 개연성이 있다. 그래서 충원율이 조금은 더 높아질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인데, 아, 저희 진학사 많이 쓰시죠? 그리고 표본도 많고 이렇게 보시면 뭐 열 명 중 여덟 명이 이용하고 뭐 적중률도 상당히 높고. 근데 저희 칸수만 보시고 <laughs> 아, 그 꼭 지원을 하신 다음에 아, 뭐 다섯 칸인데 떨어졌고 뭐 여섯 칸이 떨어졌다. 아, 물론 이제 저희가 더 적중률을 높이기 위한 노력도 해야 되기는 하겠지만 그것만 신뢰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저희 보시면 적중률이 저희가 굉장히 좀 높은 편이죠. 팔십육 퍼센트니까 전체 대학 기준으로. 근데 선호도 높은 대학으로 얘기를 하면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적중률을 하죠. 근데 문제는 이게 백 퍼센트가 되지는 못한다는 거예요. 저희 어디까지는 예측이니까. 근데 저희만 그런 게 아니죠. 어차피 이건 미래를 예상하는 거기 때문에 틀릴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단순히 저희가 드리는 뭐 칸수만 보고 지원하시기보다는 좀 더 저희가 정말 많은 데이터를 드리잖아요. 그 데이터들을 좀 종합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칸수 <laughs> 이렇게 주다 보니까 네, 안정, 뭐 적정 이렇게 보시고 네 칸, 네 칸, 다섯 칸, 사, 사, 오가 좋게, 좋을까요? 뭐 오, 육, 칠이 좋을까요? 뭐 이런 생각을 하시고 막연하게 물어보시는데 그게 아니라 저희가 이런 데이터도 보여드리잖아요. 이제 모의지원 상에서 내 등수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그냥 저희가 칸수로 다섯 칸 추합 이렇게 줬는데 만약에 지금 이 학생 같은 경우에 다섯 칸 추합이라고 하지만 거의 끝에 있기 때문에 불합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거죠. 반면에 만약에 이 학생이 최초 합격에 가까운 등수에 있는 다섯 칸 추합이라고 했을 때는 합격 가능성이 좀 더 높아지겠죠. 추합으로 되더라도. 그러니까 그런 부분까지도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저희가 전년도부터 셀프 허수 분석이라는 걸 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결제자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학생이 이제 컨설팅을 받지 않고서도 스스로 이제 허수를, 이 학생이 이 학과에 실제로 들어올 학생인지 아닌지 분석해가지고 그런 학생들을 이렇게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보셔가지고 체크하셔가지고 하실 수 있거든요. 이런 이제 분석들, 그 다음에 전년도 입시 결과도 저희가 보여드리고 전년도 실제 합격자 정보도 드리고 하다 보니까 굉장히 정보가 많아요. 로직도 올해도 또 개발을 하고 했지만 예측은 어디까지나 예측이다. 그래서 그걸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충분하게 이용을 하셔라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뭐 진학사 네 칸인데도 붙었다, 뭐 세 칸인데도 붙었다, 뭐 실제로 그런 경우들도 상, 뭐 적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쵸. 있기는 하죠. 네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다섯 칸이면 또 무조건 붙는다, 뭐 이렇게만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다섯 칸이어도 조금 더 안정적인 다섯 칸이 있고 아니면 좀 불안한 다섯 칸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단순 칸수로만 평가하시지 마시고 내 위치, 표본상에서 위치 같은 것들, 아니면 이런 허수 분석, 이런 로직 같은 것들을 같이 고려하시면서 지원 전략을 좀 더 세우시면은 더 효과적인 올해 정시 지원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건국대, 동국대, 숙명여대, 홍익대에 대한 내용을 이야기했는데요. 어, 정말 많은 내용을 다뤄주시느라 <laughs> 고생 많으셨고요. 수험생 여러분들 올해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애쓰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